이쪽에 보면요. 예, 뭐라고 써 있어요? 예, 9월 20일은요. 금강철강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금강철강을 움직이는 세력 여러분들한테 개인 투자자를 대표해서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일해 주시면 우리는 고맙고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물을 빼볼게요. 여기 이 자리가 바로 0.5, 3.5 자리고요. 이 자리가 바로 7%입니다. 어디로부터 여기를 우리는 시작가라고 그러죠. 시작. 그러니까 즉 시가라고 얘기합니다. 시작 0%로부터 3.57. 그러니까 여기서 캔들 그리면요. 어떻게 생긴 거냐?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0, 그렇죠. 이게 7, 이게 3.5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는요, 3.5가 아니라 3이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요, 배수니까 14% 되는 거죠. 3714, 3714 매매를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고마워, 금강철강. 어쨌든, 자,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여기서 들어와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뭐 한 거예요? 매수를 한 거예요. 매수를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죠. 바로 올라가든 아니면 밑으로 떨어지든. 올라가면 고맙죠. 떨어지면 더 고맙죠. 왜? 저는 추가 매수, 즉 비중을 조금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죠. 그러고 나서요, 캔들이 이렇게 발생합니다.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보시고요. 이후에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바로 요 14% 점선 고동색 이 위치가 도달하면서 이렇게 별이 뜨면서 우주선 바로 LED조 2054 UFO 발생하면 일단 우리는 떠나는 겁니다. 이 자리를 고마워 감사합니다 하고 이 자리를 그냥 가볍게 떠나는데 이 위치에서 이 위치까지의 퍼센트를 계산했더니 놀랍게도 7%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위치까지 실제적으로 얘기하면요. 이건 여러분들 볼 때는 야 죽인다 좋다 끝내준다라고 했지만 실제 내가 어떤 이 매매함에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왜? 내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날 수 있는 구간 자체가 너무 급등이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처음에 내가 추가 매수할 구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비중으로 볼 때는, 그죠? 비중 자체로 볼 때는, 그렇죠. 밑으로 떨어지는 것보다는 좀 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죠? 그러고 나서 별 뜨고 이와 같은 그림 나오고 1, 2, 이 녹색 화살표는 바로 이 친구들이 가서는 안 될 38선을 넘어버린 겁니다. 즉 overshooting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을 매도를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공간 내에서 여러분들이 사고 팔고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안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 무슨 얘기냐면요. 자, 잘 들으세요. 자, 매출액이라는 게 있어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라고 해서 영업이익. 예, 영업이익이라고 있는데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매출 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라고 그래요. 거기에서 판관비라고 합니다. 판매 관리비를 빼면 영업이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판관비에서 차지하는 인건비가 대개 70%란 말이에요. 70%. 70%인데 이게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라고 하면 뭐 실제 월급도 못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실 게 부채 비율이란 말입니다. 부채 비율, 부채 비율. 예, 부채 비율이 150% 반드시 이하여야 된다라는 거. 부채 비율이 150% 이하. 그 다음에 유보율이라고 했어요. 유보율. 예, 유보율. 예, 유보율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에 이제 경제부총리 겸 뭐 기획재정부 장관 그분이 어떤 말씀 드렸냐면 기업들 유보율 많으니까 근로자들 임금 올려줘 그러는데 이거는 저 공장 관리부 사무실에 여직원 책상 위에 있는 지우개까지 합친 거예요. 자, 이거는요, 1000% 이상이 반드시 돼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주주 지분이 반드시 대주주 지분이 대주, 주, 지분, 대주주 지분이 몇 퍼센트? 20% 이하짜리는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안정성 지표 들어가서 재무제표 클릭해서 스크롤바를 살짝 내리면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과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이 있는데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그게 많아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종목을 체크한 다음에 지금 보셨듯이 캔들이 발생하면서 3.5 overshooting을 하게 되면 이게 0% 그리고 7% 그리고 위에 10% 그리고 점점점점점점 그리고 제가 14% 표시했고요. 역삼각형 화살표와 그 다음에 이렇게 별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러죠? 예, 밑으로 또 역화살표로 고동색 화살표 표시를 해놨죠. 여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캔들이라고 하는 막대 그래프가 어느 시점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갔을 때 이런 표시가 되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 화면을 여러분들 계속 저와 함께 강의를 듣고 또 오늘도 이렇게 진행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바로 LED족 2054 스타워즈 포인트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이 종목. 자, 이거는요, 9월 15일이 언제냐면요, 저번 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파인 디지털이라는 종목인데요. 똑같아요. 이후에 이렇게 신호 나왔고요. 고맙습니다. 자, 시간이 다 됐으면 이야기해 주시고요. 자, LED죠. 그 다음에 라노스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도요, 여기서 발생을 했고요. 발생을 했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예, 화면 보이실 겁니다. 7%고요. 그 다음 또, 자, 리노스입니다. 리노스. 예, 라노스가 아니라 리노스. 자, 그 다음 종목은요, 그린 케미칼이란 종목인데요. 얘도요, 바로 지난주 목요일 날 발생했고, 그리고 이내 이 신호 나와서 매도를 했는데, 퍼센트는 몇 퍼센트? 7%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주가는 이렇게 박살이 나더라.